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브랜드에 출시되는 모델을 시승기를 찍어봤는데 보그라는 회사의 오백 에이씨라는 모델이에요. 어, 장르는 네이키드 장르인데 제가 이 친구를 처음 타봤을 때 좀 단단하면서 정말 스포츠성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게 탔었던 오토바이인데 일단 디자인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이키드 하면은 약간 헤드라이트가 다 동그랗게 생겼나? 그래서 얘도 어, 조금 스포츠한 느낌보다는 좀 둥글둥글한 느낌의 헤드라이트가 어, 눈에 띄었어요. 네이키드 장르 특성상 어, 좀 클래식한 디자인이 많기 때문에 동그란 헤드라이트를 고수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리고 거기에 은색이 많이 들어가는데 요즘에는, 요즘 트렌드는 약간 세련미를 좀 더 더해서 어, 은색하고 매트 블랙이 많이 들어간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뽑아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클래식의 그런 디자인을 고수를 하면서 색상 같은 경우는 은색이랑 이제 매트 블랙이 맨-, 많이 보이는데 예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마음에 들기도 해요. 방향지시등에 들어오는 그 불빛 색상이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엘이디가 좀 이쁘게 박혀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서스펜션이 굉장히 두껍잖아요. 그래서 이 서스펜션에서 오는 약간 그런 강함? 그런 거를 좀 어필하는 차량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차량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찍었을 때 이 강성이 좀 단단한 느낌이어서 불안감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찍었을 때 이 무게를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견고함이, 어, 좀 느낌이 들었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네이키드 같은 경우에는 카울이 거의 없잖아요. 카울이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휀다 같은 카울이나 아니면은 뭐 옆에 붙어있는 좀 이런 카울 같은 것들이 그냥 심플하게, 심플하게 달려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제, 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니신의, 어, 더블 디스크를 탑재를 돼 있는데, 어, 제가 이 차를 타면서 조금 재미있었던 게 브레이크 레버 같은 경우에는 응답, 응답성이 조금 단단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브레이크가 굉장히 잘 잡혔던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강하고 좀 이렇게 막 밀어붙이면서 그런 타는 스타일로 타면은 굉장히 잘 받아주기도 하고 잘 서기도 하고 재미있는 스타일로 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지에이터 쪽으로 오면은, 어, 카바 쪽으로 이제 이렇게 플라스틱 카바로 포인트를 줘서 디자인에, 어, 신경을 좀 많이 쓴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이기통의 소리야 머플러 소리랑, 어, 엔진 필링음이 그런 고급스러운 필링음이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저가의 엔진이라기보다는 좀 고가의 엔진을 탑재한 느낌이 들었고요. 확실히 좀 비싼 엔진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어, 그런 엔진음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엔진에 박혀있는 이런 보그라는 마크도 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들기도 했고요. 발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한 착지, 어, 편한 발판 느낌이 좀 들었었고요. 옆에 봤을 때 이거 이제 커버 같은 부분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인데 이제 제 생각으로는 가죽을 표현한 그런 느낌이기도 해요. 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요. 그리고 swing arm 같은 경우에는 좀 레이싱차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고가의 swing arm이 탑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머플러는 순정인데 이게 옵션으로 달고 나오는 그런 그 옵션틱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좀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고 소리도 이쁘고 그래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연료 탱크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어 좀 앉아있을 때 좀 안정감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붙여준 건지 모르겠는데 아, 예, 이렇게 딱 붙여져 있네요. 그리고 로고가 이렇게 딱 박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삼 박스가 달려 있는데 어, 제가 캠핑을 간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근데 이게 어, 판매가 될지, 그러니까 순정 옵션으로 판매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는 부분이에요. 완전 이거 캠핑용으로 완전 딱인 것 같아. 디스플레이를 보면은 좀 독특한 디스플레이라고 해야 될까? 그림체가 굉장히 신기해가지고 좀 놀랐는데, 딱 이렇게 나올 거는 다 나와 있는 게, 근데 여기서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나와요. 이제 앞뒤 공기압의 정보가 뜨는데 이게 달리면서 열이 받치면은 그거에 따른 변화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전 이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티피엠에스라는 이름인데 저도 이거를 요새 요즘 차들에서 달려 나온 거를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이 차량에 이렇게 달려서 나오는 거 보면은 좀 차량이 좀 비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탔을 때의 딱 느낌이, 제가 항상 불안해 하던 게 어, 공기압이 없으면 어떡하지? 공기압이 어, 너무 많으면 어떡하지? 이런 거에서 불안감이 좀 많이 나타나는데, 실제로 일 바에서 느낌이 굉장히 예민하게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정보를 읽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수온 온도 나오고 외기 온도 나오고 그리고 속도, 알피엠 이런 것들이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간 이렇게 다 나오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정보는 다 나와 있고, 거기에 플러스 이 공기압 게이지 이게 나옵니다. 하여튼 외기 온도가 표시되는 어, 기종은 저도 좀 처음인 것 같아요. 드물기도 하고 보통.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다각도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디자인에 상당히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연히 네이키드는 이렇게 넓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편했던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게 있어요. 어, 브레이크 레버랑 클러치 레버가 다이얼 조절이 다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 손이 크거나 작거나 이제 내가 편한 포지션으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돌리시면 그 간격이 조절이 됩니다. 굳이 레바를 옵션으로 안 바꿔도 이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좀 제 생각에는 굉장히 메리트가 큰, 어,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백오십육 센티미터인데 무게가 상당히 무거운 차량인데 그렇게 막 엄청 무거운 느낌은 안 들어요. 그리고 핸들 자체도 보통은 핸들이 위에 올라와 있으면은 좀 무겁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이거는 그렇게 무겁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핸들 자체가 어, 뭔가 막 무거워서 탁 쓰러지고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예, 앉았을 때 불안감이 없었어요. 그리고 한 발 착지도 이렇게 잘 됐었고 시트 폭이 넓지 않아서, 어, 편했던 것 같아요. 뭐 한 발 착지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세울 때든 타서 올라타서 앉을 때든 그렇게 많이 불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양, 양발 착지가 안 된다는 거. <laughs> 양발 착지가 이렇게 돼요. 약간 이렇게 발레리나? 지금 오백 에이씨를 시승하러 나왔는데요. 일단 처음 출발할 때의 느낌은 클러치의 느낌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지만 피로감이 쌓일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좀 힘이 느껴지지만 오천 알피엠까지는 오히려 부드럽게 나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기어를 올릴 때마다 힘이 느껴져서 팍팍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저속에서의 느낌은 이기통 힘이 느껴지지만 쉽게 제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최대 토크 영역대인 팔천오백 알피엠에서는 강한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저속 토크라기보다는 고알피엠에서의 토크가 좀 더 나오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았어요. 네이키드의 특성인 저알피엠에서 최대 토크를 느낄 수 있는 것이 오백 에이씨는 알피엠이 고알피엠에서 터지는 느낌이라 저속은 부드럽고 살짝 쥐어짜줘야 미친듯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은 조금 하드한 느낌이었어요. 투어러 성향보단 스포츠성이 더 짙은 느낌이라 방지턱을 넘을 때나 요철을 넘을 땐 서스의 반응이 빠르고 단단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코너링에서의 안정감과 재미는 더 있겠지만 장기간 라이딩 할 때에는 시트에서 오는 피로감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네이키드의 특장점인 포지션에서 오는 편안함으로 상체 포지션이 정말 편했던 것 같고, 그리고 고속에서의 코너링 안정감이 좀 많이 느껴졌었고 이 부분은 서스가 조금 하드하다는 그런 느낌에서 오는 안정감인 것 같습니다. 연속 숏코너에서는 핸들을 좀 강하게 조정하는 그런 재미도 있었습니다. 유턴할 때 보통 출력이 강한 네이키드 차량이라면은 어려움이 느껴지는데 이기통이라고 해도 약간 저알피엠에서의 부드러움 때문에 오히려 유턴이 좀 쉬웠던 것 같았어요. 브레이킹에서의 느낌은 서스가 하드해서 강하게 잡아야 잘 제동되는 느낌이고, 브레이크 레버가 압이 짧고 단단한 느낌이라서 강하게 잡으면 응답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브레이크를 잡는 시늉만으로는 제동이 잘 안 되더라고요. 강하게 잡으면서 좀 파워풀한 라이딩을 하면은 즉각적인 반응이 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았어요. 차 자체도 강하고 거칠게 잡으면서 타야 오히려 잘 받아주고, 그리고 그런 느낌으로 타야 오히려 차가 안정권에서 달리는 느낌인 것 같았습니다. winding을 할 때에는 스포츠 성능이 강하지 않은 차들이라면 고속에서 계속 기울여 가는 것이 좀 안정적인 느낌이 들지는 않는데, 오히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스가 하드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느낌이 더 들었던 것 같고, 높은 스펙의 순정 타이어가 파워풀한 라이딩 스타일을 좀 잘 받아주는 것 같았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시안성은 각도 변화가 다방면으로 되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잘 되었던 것 같고, 이륜차 특성상 사이드 미러를 보고 그 다음에 숄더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 사각지대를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에 각이 져 있고 스포츠성이 좀 강한 느낌이라 서스에서 오는 단단함도 있지만 시트 자체가 폭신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단단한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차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에 시트고가 칠백구십오인데 무거운 느낌은 들지 않았지만 처음 타시는 여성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은 차의 무게가 어느 정도는 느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정차 시엔 핸들 무게 때문에 돌아가지 않아서 쉽게 탔던 것 같습니다. 시승을 하면서 가장 재미있게 느껴졌던 부분이 기어를 넣는 느낌인데, 힘있게 올리고 밟는 느낌이 굉장히 독특했어요. 철컥철컥 하면서 이렇게 기어를 올리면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것 때문에 기어를 조작하는데 재미를 굉장히 많이 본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기어가 들어가는 게 확실하게 느껴졌고 미스가 날까 하는 그런 불안감은 전혀 없는 차량인 것 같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백 에이씨의 시승기를 찍어봤는데, 디자인 같은 경우는 클래식보다는 조금 세련된 약간 뉴트로 스타일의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친구이고, 그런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조금 스포츠 성능이 강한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틀 내내 굉장히 재미있게 탔었고, 제가 제 스타일에 맞는 그런 스타일로 라이딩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경량급 네이키드 스포츠 차량을 어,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바이크 모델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시승기로 찾아뵐게요. 안녕.
Just like you fell down from the sky. Yeah, you're on another level. You.